새만금 잼버리 파행 불똥이 새만금 사업으로 튀고 있습니다. 정부가 새만금 관련 예산을 무더기로 칼질하면서 무려 78%가 삭감됐습니다. 이대로라면 전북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려는 새만금 사업이 직격탄을 맞을 전망이어서 국회 대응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정부 부처에 반영된 내년도 새만금 관련 예산은 6,226억 원. 두 달 전 기획재정부 심사를 거치기 전 각 정부 부처가 편성한 예산 규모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기획재정부 3차 심의까지 거쳐 국무회의를 통과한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보면 새만금 관련 예산은 1,479억 원에 불과합니다. 무려 78%나 삭감된 겁니다. 특히 새만금 개발을 촉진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회 간접시설 예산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공항과 항만, 철도 등 무엇 하나 온전하게 유지된 예산이 없습니다. 주요 사업을 보면 새만금 전주 고속도로는 부처 반영액이 1,191억 원이었지만 정부 안에는 334억 원만 담겼습니다. 입찰까지 진행된 새만금 국제공항은 당초 580억 원에서 66억 원으로 깎여 사업 추진 자체가 불투명합니다. 새만금 신항만도 부처 반영액은 1,677억 원이었지만 현재는 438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새만금항 인입철도 건설은 부처 단계에서 100억 원이 반영됐으나 기재부 심의에서 전액 삭감됐습니다. 새만금 내부 개발을 위한 예산과 산업 인프라시설 구축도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새만금 지구 내부 개발 사업비는 부처 반영액이 2,228억 원이었지만 24% 수준인 565억 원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여기에 새만금 수목원 조성과 자율운송 상용차 인프라 조성, 교통실증 연구 기반 구축 등도 예산이 모두 삭감됐습니다. 고작 새만금 관련 사업 가운데 부처 반영액이 그대로 유지된 것은 새만금 동서도로 자전거길 건설 예산 16억 1천만 원뿐입니다. 상황이 이러자 전라북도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오는 2030년까지 공항과 항만, 철도가 어우러진 물류체계 트라이포트를 갖춰 새만금을 동북아 물류 허브로 만들겠다는 구상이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전라북도는 29일 보도자료로 정부 예산안에 대해 전무후무한 사건이고 비상식적인 결정이라며 날선 평가를 쏟아냈습니다. 특히 정부가 잼버리 파행 책임을 애꿎은 새만금 사업으로 돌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무더기 칼질이 진행된 새만금 사업 예산. 이제 도내 정치권이 국회에서의 대응을 통해 새만금 사업 예산을 회생시킬 수 있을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KCN 추정호입니다.